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날 문재인 전 대통령을 고발하면서, 어, 어, 회견을 했던 회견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저한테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바로 전날에는 이제 또 그 문재인의 국정농단 멤버들이었던 여러 사람들을 고발을 하고 또 시월 칠일에도 어, 문재인을 고발했었는데, 어, 그 회견, 회견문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는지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회견문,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전직 대통령을 고발하는 참담한 마음을 전합니다. 대한민국의 역사가 바로 잡히느냐, 더럽혀진 역사를 또다시 되풀이하는 갈림길에 묵묵히 저의 도리를 다하려 합니다. 감사원의 조사에 성역은 없으며 다 같은 국민들을 무고함을 바로잡는 것으로 스스로 말했던 그 부름에 있는 그대로 상세하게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야당 대표 시절에 분명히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검찰을 부정하면서 검찰 조사를 거부했다라며 대통령으로서 검찰의 진실규명에 협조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피의자로서 방어권을 챙기겠다는 거냐, 검찰도 대통령이라고 예우할 것이 아니라 그냥 피의자로 다루고 즉각적인 강제 수사를 촉구합니다라는 글을 남기고 검찰에 수사 촉구를 했습니다. 본인 스스로 이렇게 말해놓고 정작 자기를 조사하는 것에 불쾌하다고 분노하였습니다. 이런 말들이 장난이었습니까? 또다시 거짓으로 국민을 우롱하는 것입니다. 또다시 내로남불 공작 정치라고 떠들 겁니까? 한치의 거짓말과 숨김없이 대통령의 시간 여섯 시간과 북한 해역에 발견된 시간부터 아침 비서관 회의 때까지 무엇을 했으며 국군 통수권자로서 대통령으로서 무슨 짓을 했는지 밝혀주십시오. 경로는 발견 당시 왜 보고를 안 했는지 국방부와 합참, 국정원, 안보실장들에 해야 하는, 했던 겁니다. 뭐 했습니까? 이런 사실을 왜 밝히는지, 안 밝히는지, 왜 감추려, 감추고 지우려는지 큰소리치고 화난다고 하면 사라진 시간들이 돌아옵니까? 더 이상 국민을 상대로 우롱하지 마십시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본인 스스로도 말했던 국민을 상대로 패소했을 때 정부는 항소를 자제하라 해놓고 또다시 말장난으로 우롱했고 승소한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해놓고 도망갔습니다. 이런다고 숨겨지고 감춰집니까? 오만한 역사의 진실은 결코 감출 수 없습니다. 되새겨 보십시오. 참으로 뻔뻔합니다. 말은 번지르르하게 해놓고 또다시 가해합니다. 대통령의 자리가 말장난하고 나는 모른다 발뺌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특권은 잘했을 때 누리는 것입니다. 환영, 환영받는 대통령은 몇몇에만 환호받는 자리가 아닙니다. 대통령의 자리는 비겁한 자리가 아닙니다. 오직 국민을 향해 국민을 위한 책임을, 책임이 대통령의 자리라 생각합니다. 그냥 뒷짐지고 국민의 아픔을 외면한 자리가 아니란 말입니다. 스스로 당당하게 말했듯이 본인도 당당하게 조사에 응해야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 원들도 면책 특권 뒤에 숨어 함부로 말하고 또다시 말장난으로 국정을 흐트리려 합니까? 당신들 가족에게도 그런 식으로 합니까? 어찌 그런 무도한 말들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때 여당의 신분으로 뭐 했습니까? 다 같이 뭐라고 했습니까? 처지가 바뀌니 공작정치니 하는 헛소리로 또다시 망언하시렵니까? 울분이 하, 하늘을 찔러도 참아왔고 그나마 애우로 기다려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을 다시 새겨야 합니다. 좌우로 편을 가르지 마십시오. 정치는 반대자도 국민이며 지지하는 자도 국민입니다. 다 같은 국가의 구성원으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세월 국민을 향해 무엇을 했습니까? 말만 번지르하게 하면 칭송할 것이다 라는 오만 이제 버리십시오. 이번에 국민들은 제대로 알았을 것입니다. 본인들의 지역구에서 그렇게 말해 보십시오. 누가, 이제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탄압과 정치 공작이라고 하셨는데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입니다. 본인들이 자행해놓고 지금 누구한테 한다고 함부로 말씀들 하십니까? 이제 국민들은 호락호락 하지 않습니다. 잘못했다면 반드시 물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엉망진창으로 다시 만들렵니까? 감사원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 잘하고 계십니다. 적어도 저에게는 그렇습니다. 지난 정부 대통령, 국회의원, 정부 관료들 그때는 뭐 했습니까? 지금의 감사원, 검찰, 대통령 약속하셨고 지키셨습니다. 불리하다 하여 은폐하고 조작하고 거짓말하고 적어도 납득이 가는 설명부터 해줬어야 합니다. 오만했고 국민을 무시했던 자들이 지금 슬금슬금 기어나와 뭐라고 짓거리고 있습니까? 내 것만 소중하고 지키려 말고 국민의 것도 지켜줘야 하는 게 도리입니다. 지난날 자랑스럽게 말했던 것처럼 당당히 조사받고 국민들 앞에 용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국가는 국가의 존재 이유가 분명해야 합니다. 국민 앞에 당당해져야 합니다. 또다시 말장난보다 했던 말씀처럼 당당히 조사받으십시오. 특권은 잘해놓고 마무리하고 누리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오늘 왜 제가 이 글을 소개해 드리냐면 오늘 윤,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검찰의 내란 혐의로 조사를 받습니다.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는 자기들이 했던 짓거리와 현 정부, 어, 윤석열 정부의 이 국정을 완전히 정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국정농단, 민주당의 국정농단 만행은 더 끔찍했습니다. 자기들이 불리하니까 내용을 은폐해버리고 삭제해버리고 또 국민을 향해 협박하고 선동질하고, 이게 내란 아니겠습니까? 어디다가 내란이란 죄를 뒤집어 씌우려 합니까? 조작과 프레임 정치, 이제 우리가 이 사건을 두고 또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행위에 관련해서 우리가 면밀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범죄는 문재인과 민주당이 먼저 저질렀습니다. 이 자들을 그때 당시 처벌했다면 이 자들의 오만방자함이 지금 없어졌을 것입니다. 이제 국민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이러한 진실과 이런 거짓과 구분하고 알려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민주당은 정당이 아닙니다. 이런 범죄를 저질렀던 범죄 집단입니다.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당당하게 말합니다. 여러분, 진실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가 진짜인지, 뭐가 가짜인지, 뭐가 조작인지, 위선인지, 누, 누가 국민을 진짜로 지키는지 그것을 냉정하게 판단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